요즘 이 젊은 세대들의 언어는 기성세대가 참 알아먹기 어려운 말들을 참 많이 합니다. 그런데 요즘 이 젊은이들이 사용하는 언어 가운데 사랑한다 라는 이 말의 반대말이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이 사랑한다 라는 이 말의 반대말은 보통 우리가 미워한다 또는 무관심하다 라는 말입니다. 사랑한다는 말의 반대말은 미워한다 혹은 무관심하다라는 말인데, 요즘 젊은이들은 그렇게 쓰지 아니하고 사랑한다는 말의 반대말로 사랑했었다 이렇게 쓴답니다. 나 사랑했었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지금은 사랑한다는 말입니까? 안 사랑한다는 말입니까? 안 사랑한다는 거죠. 사랑했었다. 그러니까 이 사랑했었다라는 말은 사랑하다의 과거형입니다. 과거에는 그랬다. 과거에는 사랑했었다. 그러나 지금은 아무것도 아닌 그저 과거의 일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과거의 일일 뿐이지 지금은 나는 그에 대해서 아무런 관심이 없다. 그러니까 과거에 사랑했던 것은 현재 미워하는 것보다도 더 못한 일이라는 것이죠. 그죠? 과거는 과거일 뿐이다. 이렇게 요즘 젊은이들이 생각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정말 과거형은 현재형의 반대말이 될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흔히 쓰는 말, 그 사람 참 괜찮았었어. 그 사람 과거에 참 괜찮았다. 이 얘기는 지금은 안 괜찮다는 얘기입니다. 또 우리 흔히 하는 말로 그 사람 믿음이 참 좋았었어. 그건 과거의 일일 뿐이라는 거죠. 지금 믿음이 안 좋다는 겁니다. 믿음이 좋았었어. 그 사람 전에 기도 많이 했었지. 근데 지금은 기도가 무엇인지도 모르고 살아가. 그때 열심히 했었어. 간혹 듣습니다. 아, 나 그때 열심히 했었어. 그런데 지금은 안 해. 그럼 의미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은 모두 현재는 과거보다 못하다는 표현이라는 것이죠. 사람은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냐? 과거보다는 현재가 좋아야. 과거보다는 현재가 좋아야 되고 현재보다는 미래가 더 좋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성도들은 어제보다는 오늘이 좋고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좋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내일이 좋은 이유는 뭐냐면, 좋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뭐냐면, 성도의 삶은 예수님을 믿기 전의 삶과 예수님을 믿고 난 후의 삶은 하나님 앞에서 확실히 좋아집니다. 또 좋아져야 합니다. 예수 믿기 전의 삶과 예수 믿고 난 이후의 삶은 확실히 좋아져야 됩니다. 예수를 정말 믿었다면 여러분의 인생 삶이 좋아져야 된다. 그래서 성경은 이 변화된 삶에 대하여 이렇게 성경은 반복해서 표현을 합니다. 그것은 전에는, 그리고 이제는 이란 말로 이 변화된 성도의 삶을 표현해서 가르치고 있다. 전에는 좀 부족했어도, 전에는 조금 연약했어도, 전에는 좀 못했어도 이제는 좋아야 되고, 이제는 성숙해야 되고, 이제는 열매가 있어야 되고, 이제는 하나님 앞에 은혜 받은 간증이 있어야 되고, 복받은 간증이 있어야 된단 말이죠. 전에는 좀 그랬다고 할지라도 이제는 이 말이죠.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전서 2장 10절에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는 자니라. 전에는 긍휼을 입지 못했어도 이제는 긍휼 안에 살아야 됩니다. 전에는 은혜가 없었어도 이제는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전에는 복을 못 받았어도 이제는 복을 받아야 합니다. 그 얘기를 오늘 베드로가 하는 얘기입니다. 계속 베드로는 말합니다. 25절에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전에는 길을 잃고 헤맸다면 이제는 바르게 우리의 영혼의 목자요 감독자이신 주님과 함께 사는 인생이 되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에베소서 2장 1절 이하에 보면 반복해서 나오는 전에와 그리고 이제를 비유합니다. 전에는 우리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자이다. 우리는 영적으로 전에는 죽었던 자이다. 전에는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 곧 불순종의 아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을 따라 살았다. 귀신을 따라 살았다. 전에는 그랬다 이 말이죠. 전에는 육체의 욕심을 따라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행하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고 그랬습니다. 전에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습니다. 전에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습니다. 전에는 이스라엘 나라 밖에 사람이었습니다. 전에는 약속의 언약들에 대해서 외인이었습니다. 전에는 세상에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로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으로 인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그리스도와 가까워졌습니다. 이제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제는 외인이 아니고 나그네도 아니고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완전히 우리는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에베소서 5장 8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전에는 어둠이었단 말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그러므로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과거보다는 현재가 좋고 현재보다는 미래가 더 좋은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를 변화의 종교라고 해요. 기독교는 변화의 종교입니다. 긍정적으로 변하는 것을 우리는 변화라고 말합니다. 부정적으로 변하는 것을 변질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오늘 저와 여러분은 변화되고 있습니까? 아니면 변질되었습니까? 오늘 읽은 본문 10절 이하에 보면 바울은 골로새 교회 성도인 빌레몬에게 편지를 보내는 가운데 이렇게 말합니다. 갇힌 중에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내게 간구하노라 라고 하면서 빌레몬의 집에 재정적 손해를 끼치고 도망하면 오네시모가 전에는 어쨌느냐? 내게 무익하였으나, 전에는 무익한 사람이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함으로 내게 그를 돌려보내노니 그는 내 심복이라. 이 오네시모라는 사람의 원래 이름의 뜻이 유익한, 유용한 이란 뜻입니다. 오네시모라는 말은 유익한, 유용한 이런 이름의 뜻을 담은 이름이 오네시모예요. 이름이 참 좋죠. 오네시모. 지금은 오네시모 이름 그러면 아, 참 그 사람 좋은 사람. 왜? 이름이 유용한 혹은 유익한 이란 뜻이니까. 그러나 그는 함께하는 사람에게 이득이 될 만한 것은 전혀 없고 해롭기만 한 무익한 사람이었습니다. 그 삶은 유익하지 못했어요. 그 삶은 유용하지 못했어요. 함께하는 사람에게 고통을 주고 아픔을 줬어요. 그런데 오늘 바울은 말합니다. 그러나 이제는 예수 믿고 회개함으로 유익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름값을 하게 되었습니다. 바울 사도가 그는 내 심복이라고 합니다. 내 심복, 이 말은, 이 심복이란 말은 내 내장과 같은 사람이다. 내 장기의 하나와 같은 사람이다. 다시 말하면 내 인생에 아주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사람이 되었다. 바로 오네시모가 바울에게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될 꼭 필요한 사람, 몸의 장기처럼, 장기의 하나처럼 중요한 사람, 곧 유익이가 되었다는 거죠. 무익이었는데 지금은 유익이로 이름이 바뀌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전에는 무익이, 이제는 유익이, 이렇게 이름이 바뀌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 전에는 무익이, 이제는 유익이.
유익한 사람 되었다. 첫째, 전에는 무익이었다. 이 말은 본문 1절에 보면, 본문 11절에 보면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라고 했습니다. 여기 전에는 이란 말은 사도 바울을 만나기 전입니다. 빌레몬의 집에서 돈을 훔쳐 도망 나올 때는 무익한 사람이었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 밖에 있을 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의 은혜를 입기 전입니다. 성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기 전입니다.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시는 은혜를 받기 전입니다. 성령의 새롭게 하시기는 변화가 있기 전에는 무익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하기 전 바로 그때는 무익이었다 이 말이에요. 그러므로 오네시모는 자기 스스로 빌레몬에게 갈 수 없습니다. 아니, 범죄한 영혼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고 나가면 반드시 죽는 것과 같이 오네시모는 빌레몬에게 가면 그는 죽습니다. 비참하게 죽습니다. 무익인은 비참한 말로를 맞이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네시모는 불타는 사랑과 예의를 다 갖추어 쓴 바울의 편지를 손에 들고 두기고의 손에 붙들려서 지금 빌레몬에게 보내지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성자 예수님의 중보로 성부 하나님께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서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내 스스로 가서는 안 됩니다. 주님의 보혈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가서 은혜를 구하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빌레몬이 지금 그 은혜를 누리고 있습니다. 빌레몬은 오네시모를 보는 순간 당시의 법대로 사형을 언도하여 그를 죽이려 할 때에 오네시모는 그 가슴에 품고 갔던 바울의 편지를 턱 꺼냅니다. 그 편지를 읽어보는 순간 빌레몬은 오네시모를 정죄할 수 없습니다. 그를 죽일 수 없습니다. 심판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의 사랑의 호소 때문입니다. 범죄한 인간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을 만큼 마치 오네시모는 빌레몬 앞에 설 수 없을 그런 무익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사도 바울의 사랑의 편지가 들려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공의 앞에 설 수 없는 그런 죄인입니다. 하나님의 공의 앞에 심판받아야 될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의 사랑의 못자국 때문에, 우리 주님이 나를 위해 흘리신 그 사랑의 핏방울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익한 자이지만은 형벌을 면하게 된 것이죠.
오늘 오네시모는 무익이었습니다. 무익이. 그 이름이 무익이. 무익한 사람이었단 말이죠. 그러나 이제는 유익이가 되었습니다. 본문 11절 하반절과 12절 하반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함으로 그는 내 심복이라. 유익한 정도가 아니라 내 심복이다. 내 심복. 그리고 10절 이하에서 바울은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라고 말합니다. 아들이다, 아들. 아들. 13절에서는 내 곁에서 빌레몬을 대신하여 시중들게 하고 싶은 사람이다. 늘 곁에 두고 싶은 사람이다. 바울이 늘 곁에 두고 함께하고 싶은 사람이 오네시모라는 것입니다. 15절에 보면 영원히 함께 있고 싶은 사람이 오네시모다. 영원히 함께 있고 싶은 사람. 16절에 보면 그 사람은, 오네시모는 종이 아니라 사랑받는 형제가 되었다. 완전히 바뀌어졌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이처럼 유익한 사람, 꼭 필요한 사람을 얻기 위해서 골로새 교회 지도자인 빌레몬에게 명령할 수도 있지만 명령하지 않고 기도하며 예의를 다 갖추어서 친필로 오네시모를 구명하기 위한 사랑의 편지를 썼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이제 무익한 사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심장과 같이 유익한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아주 중요한 진리를 하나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귀한 것, 보배로운 것, 심장과 같이 유익한 사람은 결코 그냥 얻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결코 그냥 얻어지지 않아요. 세상에 싸고 좋은 것은, 세상에 싸고 좋은 것 있다? 아, 싸고 좋아요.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세상에 싸고 좋은 것은 없습니다. 왜 싼가? 왜 싸지요? 싸구리니까 싼 거예요. 여러분, 남대문 시장에서 골라서 1,000원짜리가 그 옆에 백화점에 가서 산 물건하고 같으면 안 되는 거죠. 반드시 좋은 것은 그 값을 받게 돼 있어요. 반드시. 그래서 여러분, 전도가 어려운 겁니다. 왜 어렵습니까? 그만큼 가치 있는 영혼을 구원하는 일이기 때문에 정말 어려워요. 어려운 것이. 하나님은 얼마나 이 일이 어렵고 얼마나 이 일이 가치 있는지를 우리에게 알게 하기 위해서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주고 나를 얻었어요.
내가 우연히 구원받은 줄 아십니까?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나를 보고 이렇게 말합니다. 보배롭고 존귀한 자다. 여러분이 어떤 사람이라고요? 보배롭고 존귀한. 왜? 엄청난 값을 주고 산 것이기 때문입니다. 엄청난 값을 주고 산 것입니다. 놀라운 사실은 바울이 오네시모를 구명하기 위해서 빌레몬서를 보낸 후, 이 빌레몬서를 써서 보낸 후 50년이 지났을 때입니다. 50년이 지났을 때. 초대교회 지도자요, 안디옥 교회 목회자였던 익나티우스 혹은 이그나티우스라고도 하는데, 이 익나티우스가 순교를 당하기 위해서 로마로 압송됩니다. 이 안디옥에서 로마로 이송되는 도중에 그가 7통의 편지를 써요. 초대교회 익나티우스는 대단히 유명한 감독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순교하기 전에 7통의 편지를 쓰는데 가장 긴 편지를 쓴 게 에베소 교회에 보내는 편지였습니다. 그런데 그 편지가 오늘날까지 보존되고 있어요. 익나티우스의 편지가. 근데 그 편지 첫머리에 무엇이라고 이 익나티우스 감독이 편지를 쓰냐면 에베소 교회 감독의 이름을 기록합니다. 에베소 교회 감독인 아무개, 이렇게 쓰는 거죠. 그런데 그가 누구냐면 오네시모입니다. 오네시모. 오네시모는 당시 기독교의 중심 도시인 에베소 교회의 감독이 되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주인에게 해를 끼치고 도망한 악한 노예, 잡히면 처참하게 처형을 받을 수밖에 없던 비참한 노예, 이 무익이가 예수를 믿음으로 유익이가 되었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이름값을 하고 살아야 합니다. 따라서 이름값하고 삽시다. 이름값을 하고 살아야 해요. 바로 무익이가 유익으로 바뀌어야 된다. 오네시모가 오네시모가 돼야 된단 말이죠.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을 입은 알곡성도 여러분, 어느 가정에서 토요일 밤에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밤이 늦었습니다. 자정이 지나갑니다. 그런데 남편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부인은 남편을 기다리다 그만 잠자리에 들어서 잠이 들어서 깊이 잠을 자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자정이 훨씬 넘은 시간에 갑자기 초인종 소리가 요란하게 울립니다. 그러자 잠자리에 잠이 들었던 아내는 깜짝 놀라 일어나서 문을 열고 남편을 맞이합니다. 남편은 완전히 이 고주망태가 되어갖고 술에 그냥 넉다운돼서 들어옵니다. 그런데 혼자 오는 것이 아니라 친구를 데리고, 술 친구를 데리고 와서 2차 한다고. 여보, 친구하고 왔어. 술상 봐와. 그럼 어찌하죠? 보통 여자들은 어떡하죠?
이게 사람이야, 짐승이야? 난리 나죠. 여러분 남편이 그런 적이 있습니까? 그게 인간입니까? 그런데 이 부인이 아무 소리 안 하고 가서 술상을 탁 차려오는 겁니다. 그러자 같이 따라왔던 친구가 놀래갖고, 여보 괜찮네 괜찮네 그러면서 또 따라오면 또 뭐야 또 따라와가지고 그 부인이 술상을 딱 차려온 거야. 놀래가지고. 응? 이 부인에게 묻습니다. 아주머니, 어떻게 술상을 차려와요? 그 친구 하는 말이, 우리 집은 괜찮다니까 가자니까 하고 데리고 왔으니까 술상 진짜 차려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친구가 하는 얘기가, 만약에 우리 집 우리 아내 같으면 사네 못 사네 네가 인간이냐 짐승이냐 난리가 났을 것인데 도대체 어떻게 해서 아주머니는 그렇게 평안한 모습으로 그렇게 정성껏 술상을 차려오는 것입니까? 하고 묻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친구가 술이 확 깨는 거예요. 그러면서 도대체 어떻게 하면 이럴 수 있느냐고 그 비법을 좀 가르쳐달라. 부인이 말을 안 씁니다. 이 사람이 말합니다. 아주머니, 우리 집사람은 벌써 난리가 났을 텐데 어떻게 아주머니는 이런 싫은 내색도 전혀 없이 대접을 하십니까? 하고 또 묻습니다. 그게 이 부인은 씩 웃기만 합니다. 그래서 말 좀 해달라. 그러니까 남편이 여보 말 좀 해줘 하고 자꾸 채근합니다. 그러자 이 부인이 그 술 고주망태가 된 남편 곁에 탁 앉더니 말을 합니다. 사실은요, 제가 결혼한 지 10년 됐습니다. 10년 동안 우리 남편에게 교회를 가자고 그래 권했는데 10년 동안 한 번도 교회를 안 갔습니다. 나는 알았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남편은 교회에 안 갈 것입니다. 교회를 갈 가망이 없습니다. 그래서 나는 결심했습니다. 어차피 나도 죽고 내 남편도 죽을 건데 나는 죽으면 예수님을 믿으니까 천국 갈 게 확실합니다. 근데 우리 남편은 앞으로도 교회 갈 일 없으니까 예수 안 믿을 것이 확실합니다. 그래서 저는 결심했습니다. 예수 하면 우리 남편 지옥 갈 텐데 이 땅에서라도 제대로 대접을 좀 받고 가야지. 이 땅에서마저 대접 못 받고 가면 얼마나 불쌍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남편이 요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내가 다 들어줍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남편도 친구도 술맛 어쩌겠어요? 정신이 깹니다. 술맛이 뚝 떨어져 버렸습니다.
술상 받아놓고 둘이 술을 못 먹습니다. 그리고 아침이 밝았습니다. 그리고 친구가 그 부인 남편에게, 여보게, 우리가 이렇게 있을 수 없네. 오늘 자네 부인 따라 교회 가세. 그래서 그날 아침, 주일 아침, 토요일 밤에 있었으니까 그를 이 남편과 남편 친구가 함께 이 부인 따라 교회 갔대요. 아, 그래 교회 가서 예수 믿었어요. 완전히 달라졌어요. 사람이 변했어요. 술을 안 먹게 되니까 사람이 건강도 해주고 삶의 질이 달라졌어요. 바뀐 것입니다. 바뀐 것입니다. 어떻게 그리 됐습니까? 무익한 사람이 유익이가 됐습니다. 어떻게? 그 사람 속에 복음이 들어간 것입니다. 예수님이 담긴 것입니다. 예수님이 담기면 사람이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교회에 다니면 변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으면 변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이름값을 하고 살아야 합니다. 어떻게 유익이로 살 수 있을까요? 그리스도 안에서 유익이로 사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래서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한 사람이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느 날 종교개혁자 말틴 루터에게 학생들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묻습니다. 선생님, 어떻게 하면 그렇게 많은 사탄의 시험과 유혹에서 이길 수 있습니까? 라고 이 루터에게 대학생들이 찾아와서 묻습니다. 그러니까 말틴 루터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사탄이 말이야, 너무 자주 그리고 너무 많이 내 마음 문을 두드린다네. 그런데 말일세, 그때마다 이 사탄이가 내 마음 문을 두드릴 때마다, 그때마다 내 마음에 계시는 예수님이 나보다 먼저 나가셔서 문을 열어주신다네. 그리고 그때 이 마귀가 묻곤 하지, 이 집에 루터 안 살고 있어요? 라고 묻지. 그때 예수님께서 내 대신 이렇게 말씀하신다네. 응, 과거에 루터가 살고 있었지. 그러나 지금 루터는 이사가고 없네. 내가 이 집의 주인일세 라고 대답하시면 내 마음 문을 놓고 했던 마귀가 놀라서 아연시세가고 도망가고 없다네.
이렇게 말했어요. 그렇습니다. 루터의 마음에 찾아온 마귀는 오늘 우리들에게도 수없이 찾아오고 또 찾아와서 우리의 마음 문을 놓고 합니다. 내가 나가면 실패합니다. 예수님이 나가셔야 합니다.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고 그리스도가 내 마음의 주인이 되게 하시면 됩니다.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고 그분을 믿기만 하면 우리 마음에는 예수님이 함께 사십니다. 인간 누구나 불완전하고 유혹에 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항상 우리 마음에 거하시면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유익이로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이 먼저 나보다 앞서가시도록 하고 주님이 먼저 그 사탄이가 문을 두드릴 때 내가 나가지 않고 주님이 나가도록 주님께 부탁을 드리는 것입니다. 주님이 하셔야 됩니다. 내 인생의 문제가 어려워져 꼬이면 내가 하려고 밤낮 뛰어다니면 안 되고 주님이 일하시도록 주님에게 A를 갖춰서 시간을 드려요. 주님이 일하세요. 주님 이 일요 나 못해요. 주님이 하셔야 합니다 라고 주님께 맡기는 것이 기도예요. 내가 너무 나서지 마시고 내 연약함, 내 부족함, 내 그 모난 모습들을 다 주님께 맡기면 주님이 가장 유익하도록, 가장 아름답도록 나를 다듬어 주시고 내 인생 가운데 역사해 주세요. 그러면 내가 유익한 삶을 살 수 있어요. 무익이가 유익이 되는 방법은 그것밖에 다른 방법이 없어요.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덤빈다고 해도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유익이로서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이름값을 하며 살아야 합니다. 따라합시다. 이름값하고 삽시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참 죄송하고 부끄럽습니다. 성도들 앞에 참 부끄럽습니다. 바로 종의 모습이 전에는 그랬습니다. 무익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유익이로 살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유상현목사와 함께 교회를 섬기고 주님을 섬기니 행복합니다. 이런 고백이, 이런 간증이 우리 성도들 입에서 날마다 튀어나오게 하여 주옵소서. 나도 이제 우리 목사님처럼 유익이로 살게 된 거 감사합니다 하는 이런 감사의 고백이 우리 알곡 성도들의 입술을 통해서 간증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나도 성경에 기록된 말씀대로 어디를 가든지 누구에게나 유익이 되었습니다, 복이 되었습니다라는 이런 간증과 고백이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우리 성도들의 입술을 통해서 간증하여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복된 역사가 우리 알곡교회 계속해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